이곳은 한국 분들이 대만에 오시면 꼭 들려야 하는 딘타이펑 본점입니다.
딩타이펑을 소개해 주셨는데 이게 바로 본점이래요. 그런데 한국인도 좋아하고 굉장히 많은 외국인들이 다 좋아하는데 오시면은 뭘 시켜 드세요? 뭘 주문하세요?
저는 개인적으로 딘타이펑에 오신다면 샤오롱바오랑 뉴러우몐 이 두 가지를 추천드릴게요.
제가 추천하는 총좌빙은 바로 여기에 위치해 있는데요. 제가 추천하는 거는 5번 치즈 그리고 계란을 추가한 총좌빙입니다.
小姐，你的取餐号码是965号，上面有灯号，再麻烦注意一下。
好，谢谢。 오늘 제가 추천해드릴 곳은 스무시 빙수 가게인데요. CNN에서 꼭 먹어봐야 할 망고 雪花冰, 망고 눈꽃 빙수입니다. 지금 여기가 어디죠?
永康公园.
융캉공원입니다.
여행하시다가 잠시 쉬어가실 수 있어요.
우리처럼.